여러분, 농업인 자격을 갖추는 과정은 대략 삼 단계로 진행되는데요. 첫 번째 농지대장, 두 번째 농업경영체, 세 번째 농협조합원 가입 순입니다. 농지대장이 있어야만 농업경영체 등록이 가능해지는데요. 마찬가지로 농업경영체 등록증이 있어야만 농협조합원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농업경영체란 말 그대로 농업 분야 사업자 등록증 개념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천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소유한 사람이 관할 소재지에 거주하면서 차경으로 농업경영을 하는 경우 중심으로 설명드리는데요. 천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 대장이 정리된 경우라면 농업경영체 등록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은 농협조합원 가입의 선결 조건이기도 한데요. 농업경영체 등록 업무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진행합니다. 경기, 강원, 충북, 충남, 전북, 전남, 경북, 경남, 제주 아홉 개의 지원이 있는데요. 각 지원에는 몇 개씩의 지역사무소 및 분소 등이 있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을 신청한 재배 품목 또는 사육 규모 등의 현장 확인이 가능한 시점이라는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다시 말씀드리면 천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에 농작물을 실제로 재배하고 있는 시점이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밭갈이가 진행된 상태지만 농작물이 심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신청서 접수가 어렵다는 것인데요. 나머지 자세한 사항은 유튜브 농부의 서재를 검색하시기 바랍니다.